반갑습니다. 조일건입니다. 계속 장이 조금 많이 안 좋다가 금요일날 라이브 방송할 때 좀 종목들이 대부분 좀 많이 좀 상승이 나왔습니다. 삼성전자는 여러분들 삼성전자는 어디까지 빠질지를 모르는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그죠? 계속 지금 하락. 여기서부터 상승이 한번 나오, 앞전 고점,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야. 대표주도 이렇게 앞전 고점 가다 보면은 얻어맞는 부분, 얻어맞는. 그 여기서 돌파하기는 좀 어렵죠. 근데 너무 많이 지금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어. 그럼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지, 뭐야, 조금 그래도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좀 오르고 있는 부분인데 반대로 좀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종목 선정이 좀 가장 중요하다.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앞전에 라이브 방송, 아니지, 회원 라이브 방송, 회원 라이브 방송 때 제가 퀴즈로 이 종목을 공부를 시켜드렸어요. 그죠? 이렇게. 그러면은 앞전 윗꼬리 달려서 윗꼬리는 달려가지고 하락을 줬지만은 얘는 뭐라 그랬나요? 오일선, 십일선 지켜줄 여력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죠. 근데 진짜 금요일날 이렇게 칠 퍼센트대 일단 상승이 나와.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면 앞전 고점에 나오기 때문에 물론 다른 자리하고 이 자리하고 좀 틀려요. 아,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은 조금 틀려. 그러니까는 지금 간, 다음 주 관심 종목인데 이제 지금 오늘 영상은 다음 주 관심 종목. 여러분들 뭐 매수해서 해보라는 얘기는 아니고 공부 차원으로 앞전 고점에는 얻어맞아. 그러면 얘는 한번 상승을 주고서 다시 한번 조정을 줄 수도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다시 얘는 이제는 만 삼천 원을 지켜주면서 올려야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나오는 거예요. 다시 만 삼천 원이 깨진다 그러면 또 한번 하락의 포지션이 잡아지는데 많이는 안 빠질 것 같아. 그러니까 요 부분에서는 한번 추적을 한번 해보시고 무조건 매수가 아니라 진짜로 앞전 고점에 있는 놈들은 어떤 놈들은 맞고서 계속 빠지는데 어, 어떤 놈들은 또 좀 뚫고 올라가네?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한번 좀 잘 보시고, 자, 공부한 대로 공부한 대로 여기서 오일선 십일선에서는 요 자리에서는 한번 지켜줄 것이다. 앞전 고점에 맞고서 내려왔지만은 한 번은 지켜줄 것이다. 그러니까 한 번 지켜줬죠. 금요일날 지켜줬어. 그리고 상승 나와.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이 종목에 뭐 만 삼천 원 오일선 쪽에 매수했어. 그럼 얘가 오늘 뭐야 금요일날 한 칠 퍼센트 상승했어. 그 다음날 얘가 빠바박 쳐줄 때 매도 관점으로 가져야 되는 거야. 다시 매수가 아니라 매도 관점으로. 다시 월요일날, 아니 월요일날 쉬는 날이니까 다음 주 거래일에 빠지는 것 같아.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만 삼천 원에 샀으면은 어, 얘가 흐름이 슬쩍 빠지는 것 같아. 그럼 잽싸게 던져서 뭐 다만 오 퍼센트가 됐건 칠 퍼센트가 됐건 수익을 챙겨주라는 얘기야. 챙겨. 요새 장은 무조건 이렇게 해야 돼. 무조건. 지지선에서 사서 무너지면은 손절. 안 무너지고 올라가면은 올라가는 대로 일단 홀딩. 그날은 홀딩이야. 홀딩. 그리고 그 다음날 얘가 한 번 더 상승이 나오느냐 못 나오느냐에 따라서 그냥 매도를 해서 한번 수, 수익을 챙겨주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하루 매매만 잘 해도 장이 지금 구월 달부터 계속 안 좋죠. 계속 안 좋아. 앞으로도 좀 불투명스럽고, 그랬을 때는 일봉 매매로 해서 하루에 한 번 들어가든 뭐 하루 이틀 들어가서 한번 장대 양봉 나올 때 팔아먹는 그런 부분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 부분으로. 자, 에스와이는 요때 수요일이죠. 수요일날. 수요일날 추석 연휴 끝나고 라이브 방송했어. 이때 뭐라 했어? 이 종목도 리딩 종목으로 드렸어. 리딩 종목으로 아침에. 요 구역에 오면은 매수 이십일선까지. 이십일선까지 매수. 이십선 무너지면 손절. 예, 리딩 종목으로도 올려드렸어. 이렇게. 그래, 수요일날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 종목이 올라간다 그랬죠. 괜찮다 그랬지. 그죠? 하지만 앞전 고점 가면 일단 얻어맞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어. 그죠? 자, 이렇게 떴어. 그 다음날도 이렇게 뜨고, 그 다음날도 이렇게 움직여. 그러면 어딜 지켜줘 지금 여러분들. 어딜 지켜줘? 오일선 십일선 지켜주잖아. 그러면은 오일선 십일선 쪽까지는 에이 갖고 가볼래. 이렇게도 가보는 거예요. 무조건. 지지선을 지켜주고 있을 때는 일단 상승 패턴이 나온다 하더라도, 자, 앞전 고점 가면은 얻어 맞아야 된다. 그죠? 앞전 고점 가면 얻어 맞고 이제 빠져야 돼. 빠져야 돼. 근데 빠져야 되는 구간인데 안 내려오고 있죠. 그 어디까지 내려와야 돼? 오일선 십일선까지 여기까지 내려와야 줘야지. 빠질 놈은. 그냥 홀딩. 그러니까 좀 전에 앞전 고점 가면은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자리가 있고, 그죠? 또 어떤 자리는 앞전 고점 가, 맞고서 내려와서 빠지는 자리가 있고, 다시 이렇게 올려주는 자리가 있다는 얘기야. 그, 그 얘기는 뭐야? 추적을 하라는 얘기. 집중을 해주라는 얘기. 집중. 집중. 그럼 이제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매매, 그러니까 작전들이 여러분들 스스로의 매매가, 아, 내가 육천 원 정도, 뭐 육천백 원에 매수했어. 근데 그 다음날 떠서 출발해서, 아, 한 뭐 육천팔백 원에 팔아먹었어. 그럼 땡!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땡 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요렇게 전략을 짤 수도 있고, 육천백 원에 샀어. 근데 얘가 뭐 그 다음날 막 육천육백 원, 뭐 육천팔백 원 막 놀아. 에, 그래? 그럼 내가 안 먹더라도 내가 육천백 원 아니면 육천삼백 원까지 안 내려오면 한번 홀딩 해볼래. 이렇게도 가는 거야. 그건 나중에 얘가 후행성이지만 얘가 그 다음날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빠지면 본전 쪽으로 내려오면은 그때 가서 정리. 어쩔 수 없지. 그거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주식이라는 건 아무도 몰라. 나도 모르고 여러분들도 몰라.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결정을 하는 거야, 여러분들. 아, 난 단타로 들어가서 한번 팔아먹었어. 그럼 팔아먹어도 뭐라 그랬어? 한번 계속 추적을 하라지. 근데 얘가 이렇게 또, 또 이렇게 올라. 응? 금요일날 라이브 방송에서도 약간 애매모호합니다 그러죠. 애매모호. 근데 얘가 뚫고 일단 올라가. 자, 그래도 일단 뚫었다고 해서 강하다고 해서 계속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은 또 아니야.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얘가 다시 한번 조정을 줬을 때 칠천 원을 지켜주는지 이걸 봐야 되는 거야. 항상. 그러니까 지금 장이 많이 안 좋아도 갈놈들은 간다니까. 갈놈들은 가요. 그럼 갈놈들은 가는 거는 뭐야? 지지선을 지켜주면서 안 무너뜨리고 버텨주고 올라가는 모양새가 나와서 힘이 있으니까 올라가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는 편승을 하고 편승을 하고 하차를 하는 거예요. 같이 올라타고 아니면 무너져 빠져나오는 거예요. 주식 매매는 지금은 이렇게 해야 돼. 주식장이 불투명스럽기 때문에. 금요일 날은 지수가 많이 올랐죠. 아니, 많이 오른 건 아니더라도 그래도 반등을 줬잖아. 계속 주가, 주식, 뭐야, 종합지수도 빠지고, 나스, 뭐야, 코스닥도 빠지고, 미장도 빠지고, 계속 빠지는 손에 너무 많이 빠지니까 반발 매수세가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거거든. 그럼 이럴 때는 강한 종목을 찾아주는 게 좋다는 얘기지. 강한 종목을. 자, 에스와이도 아직 계속 봐야 돼. 아직 괜찮아요. 하지만 괜찮다고 해서 뭐 덥석 사면 안 되고 지켜주는 자리를 또 지켜주는지 이렇게 봐야지. 그죠? 이런 식으로. 자, 이미지스는 자, 급등이 나왔어. 지금은 높아. 얘는 내일 다음 거래일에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자, 왜? 왜 빠져야 되느냐? 한 가지. 자, 얘 같은 경우는 아직 계속 추적을 해. 빠졌을 때 쳐다보고 있어야 돼. 빠졌을 때. 진짜로 빠져, 음봉 떨어져요. 다음 주는, 다음 주 첫 거래일에 빠지는데, 화요일날 빠지는데, 아, 빠져 얘는. 어디까지 빠지는지를 추적을 해야 돼. 추적. 무조건 추적을 해야 돼. 추적. 자, 이렇게. 아, 빠졌어. 어, 그 다음날, 어, 하락이 안 나고 멈췄어. 어, 그 다음날 올렸어? 어, 요놈들 봐라. 그럼 이 가격을 삼천칠백오십 원을 지켜주려고 그러나?
이렇게 생각을 해. 생각을 해야지. 자, 그 다음날 또 한번 올라갔다가 또 이렇게 급등, 급락 맞았어. 자, 그리고 또 그 목요일, 금요일날 또 이렇게 급등이 나와. 그럼 이 부분도 왜 빠져야겠냐? 왜 빠져야겠나요? 자, 라이브 방송이 끝났어, 여기서. 그죠? 열한, 한 열한 시 반 정도에 끝났죠. 여기서 끝났어. 여기서 끝났어. 열한 시 반 정도에 끝났죠. 어제 그 금요일날. 근데 얘가 장 끝나고 봤더니 버버버버버벅 하고 올라가는 거야. 어? 요놈 봐라. 그럼 어떻게 돼? 사백, 사천오백 원부터 사천사백오십 원까지 리딩 회원님들 단톡방에다 올려드렸어. 이게 텔레그램으로. 매수, 단타로 매수, 이렇게. 단타로 매수. 예. 물론 나도 이제 뭐 잡고 잡고 또 이렇게 했지만은 이렇게 매수 지켜주는 것 같아. 이거 얼마예요? 사천오백 원, 사천사백오십 원까지 분할 매수하세요. 사천사백 원이 깨지면은 손절하세요 라고. 그냥 손절가까지 다 알려줬어. 예, 이렇게 올라가죠. 자, 한 삼, 사 퍼센트 올라갈 때 알아서들 익절하세요. 왜? 이 종목은 왜 알아서들 익절하세요? 이제는 뭐 어떻게 몰라. 상한가 갈 수도 있는 부분이야. 어디를 지켜주면 상한가 갈 수 있습니다라고까지도 얘기해드렸어. 근데 지켜줘서 올라가는데 상한가를 탁 건들자마자 탁 무너지는 거야, 이렇게. 응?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올라갈 때는 아, 상한가는 냄새는 나는데 아, 분차트가 살살살살 벌어져. 그래서 알아서들 익절. 그더니 동시호가 시간에 이렇게 상한가 무너뜨리고 또 이렇게 빠지는 거야. 응? 얘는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서 다음 거래일에는 빠질 확률이 좀 많다. 확률적으로. 왜 그러냐? 일봉상으로 너무 우뚝 섰기 때문에, 우뚝 섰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상한가에 마감이 됐어도 사실적으로 빠질, 그 다음 거래일에는 빠질 확률이 많아. 빠질 확률이. 또 빠져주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또 기회가 될 수도 있어. 무슨 기회? 이 종목을 추적을 해서 하락 멈춤이 나오는 구간이 있으면은 매수를 해도 한 번은 또 올라가 줄 수 있는 단타거리로도 얼마든지 먹거리를 줄 수 있는 종목이 되기 때문에 되는 거야. 아예 다음 거래일에 화요일날 빠져주는 게. 그러니까 추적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단타거리, 단타 종목으로 지금 라이브 방송을, 장중 라이브 방송을 요 근래에 좀 자주 많이 했어요. 했더니 여러분들 진짜 잘 따라 하시고 너무 잘들 하시고 수익들도 그 사이사이에 좀 내시는 분들이 좀 많아졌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아무튼 계속 단타, 단타로 일단 접근을 해주는 게 좋아. 내가 들고 가서 상승 패턴이 나온다 그러면 홀딩이지만은 하락 패턴이 무너진다, 지선이 뭐 십일선이 무너진다 이러면은 잽싸게 던질 줄도 알아야 되는 거야. 스윙 종목이든 뭐 들고 가는 종목이든, 들고 가는 종목도 지지선을 오일선, 십일선, 이십선 지켜주면서 올라가야지 들고 가는 거예요. 양봉 나오고 음봉 나오고 양봉이 나와줘야지 올라가, 계속 홀딩을 할 수 있는 것이지. 양봉 나오고 음봉 나왔는데 딱 잡았어. 근데 또 음봉 나와. 오일선, 십일선을 깨. 이러는데 가, 계속 갖고 가? 안 된다니까? 주식을. 자, 지금 관심 종목 영상인데 여러분들한테 또 가르쳐주는 영상이 돼버리네. 자, 아무튼 짬뽕으로 지금 뭐, 뭐, 이, 뭐 스윙이 됐건 단타가 됐건 중장기가 됐건 뭐가 중요해. 그냥 나한테 당장 십만 원, 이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버는 게 중요하지. 그죠? 그러니까 요렇게 좀 꼭 기억을 해 두시고 매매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렌시스 이것도 눌러줄 때 십일선 매수, 그죠? 근데 반등이 한번 나왔잖아. 한번 나왔어, 여기까지. 그죠? 여기까지 나왔어. 응? 한번 쭉 나왔어. 자, 눌러줄 때 매수, 한번 반등, 오케이, 매도. 이렇게 나오겠지. 그죠? 그럼 다시 또 이렇게 빠지는 거야. 그냥 단타거리는 지켜보고 있으면은 떴다가 시간에 시외에 뭐 전날 올라와서 뭐 이렇게 됐지만은 떴다가 깔아앉아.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어. 근데 얘가 쭉 빠져서 반등 나올 때 일봉상으로 어디 매수하라 그랬어요? 십일선 쪽 집중하라 그랬죠. 집중. 집중해서 여러분들 밑꼬리가 달리지. 자, 분차트 보고 집중했어. 이렇게 내려왔어. 아이고, 여기서 무너질 수도 있잖아. 그죠? 십일선이 이 자리 아니야. 일봉상 십일선이 이런 자, 이 자리야. 근데 여기가 확 무너지면 어떻게 해서 십일선을 깨고 음봉으로 계속 연출이 되죠. 근데 계속 사천사백 원을 지켜주잖아. 이렇게 분차트가. 그럼 지켜주고 이십선 어 올라가는 패턴이 나와? 이렇게, 그죠? 올라가는 패턴 나와. 그럼 이때 쫓아 그냥. 이때 지켜주네. 올라가 오는 그때 올라갈 때 바로 쫓아야지. 한참 올라가고 난 다음에 쫓으면 안 되는 거예요. 뭐든지 단타. 응? 올라가 그러면 늦어도 사, 사천육백 원부터는 좀 잡아줬어야 된다는 얘기지. 근데 다 올라가지고 사천육백 원, 뭐 사천팔백 원, 구백 원 쪽으로 가고 있는데 잡으면 돼? 안 되는 거예요. 안 돼. 내 목표가 뭘 얼마라 그랬어요? 한 오천 원, 일봉상만 보고서 한 오천 원 정도라고 얘기해요. 오천 원. 근데 사천구백 원 정도까지 가고 내려오잖아. 응? 한 번은 먹거리가 나오는 종목이라니까. 자, 이렇게 떨어지면 또 다음 거래일에 또 약해질 수가 있는 부분이야. 대신 또 십일선 지켜주나 못 지켜주나 또 봐야 되는 거고. 이렇게.
그래서 지금 뭔 영상이야? 자, 에스씨엔지니어링. 자, 옆에 상승이 나오고 옆으로 계속 주가가 안 좋아하고 한 달 동안 빠졌는데도, 지수가 빠졌는데도 이 종목은 계속 좀 지켜주고 있죠. 하지만 이천오백 원에는 매물이 좀 있어. 이천오백 원대에 매물이 있어요. 하지만 또 이천이백 원 정도에는 또 지지가 나와. 그럼 봐야지. 계속. 자, 양봉 나왔어. 그럼 얘가 올려준다 하더라도 이천오백 원, 이천육백 원에서는 한번 또 얻어맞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오는 거야. 그럼 만약에 얘가 다음 거래일에 빠진다 그랬을 때는 이천이백 원을 지켜주는지가 또 관건이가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는 한번 지켜주니까 이천이백 원에서는 한번 매수는 한번 해봐도 되겠죠. 무너지면 손절 바로 해주면 되잖아. 이거 손해 못 봐? 그럼 지켜주는 자리를 계속 지켜주는데 무너뜨려 이러면은 아, 이놈들이 진짜 빠지려고 하는구나. 근데 지켜주고 올라가, 아, 이놈들이 이제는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천육백 원, 이천칠백 원 정도의 매물이 좀 있는 부분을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은 어디, 어디까지 가겠어? 아, 삼천 원대로 올라갈 거 아니냐고. 어? 그러니까 내려올 때 매수했는데 무너지면은 안 간다 아니야. 나 안 갈래. 주가 빠질 거야. 라고 얘기를 해주잖아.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주잖아. 근데 들고 가? 계속 하락인데? 팔아야지. 손절을 해야지. 근데 매수했는데 올라가? 어, 일단 그래도 한 이, 삼 퍼센트, 뭐 오 퍼센트도 먹고 있어? 오케이, thank you. 근데 이천오백 원, 이천육백 원대 매물 있는데 여기를 돌파 못하고 또 무너지면은 또 아까 맨키로 뭐 익절을 해서 다만 뭐 삼 퍼센트라도 수익을 챙기든, 아니면은 나 그냥 그래 이천이백 원 안 깨지면 나는 홀딩 해볼래. 본전 손절 해볼래. 본전까지 안 내려오면 홀딩. 본전 내려오면은 매도해서 끝낼래 이 종목을. 이렇게 가야 돼. 주식 매매는. 너무 많은 걸 제가 알려드리는데 정확해요. 제가 얘기하는 거 진짜 백 퍼센트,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이 원리로 주가는 이 원리로 다 움직이는 거야. 자, 실리콘투 관심 종목이에요. 악성 매물에 있는 거를 이렇게 딱 옆으로 횡보하면서 기간 조정을 보여주고 또 상승이 딱 나왔어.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되겠어? 여기를 뚫어주려고 지금 하고 있는 모양새가 나오는 거야, 이제. 모양새가. 하지만 또 이렇게 만들어 놓고 또 음봉을 다음 거래일에 음봉을 길게 만들어 음봉이 길어지면은 또 안 보내려고 그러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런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내가 매수 한번 해. 했는데 얘가 쭉 내려왔을 때 한번 어 얼마? 한 뭐 구천사백 원 정도에 잡았는데, 아 이거 밑꼬리가 안 달리고 구천사백 원에서 계속 구천삼백 원 막 이런 식으로 빠져. 계속 힘없이 빌빌빌빌빌빌빌 거려. 그러면서 음봉의 길이가 길어져. 이러면은 힘이 없어질 수가 있는 부분이 많은 거야. 근데 뭐 구천사백 원, 구천삼백 원짜리 샀는데 잡았는데 오후, 오후 시간에 뭐 찔찔찔찔찔찔 올려서 뭐 구천육백 원, 구천오백 원 쪽으로 밑꼬리가 달려줘? 그러면 상승이 나오려고 할 거 아니냐고. 그런 걸 보고서 매매해야지. 그런 걸 보고서 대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응. 대응. 여러분들 나 매매하는 거 봤잖아. 어? 입질 딱딱 해가지고 아 힘없어? 한 삼, 사만 원 손해보고 판다니까? 그냥 빠져나오잖아. 아, 이 종목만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아 지금은 안 갈라고 하는구나. 그게 나오니까는 아예 언제까지 이거 뭐야 일, 이 퍼센트 내가 일 퍼센트 손해보고 말지. 얘가 더 빠지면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빠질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니 내가 안 먹고 말지. 그래 내가 그냥 일 퍼센트 만 오천 원, 이만 원, 삼만 원 손해보고 말지. 아, 지금 당장 안 갈 놈이니까. 나중에 가더라도 나중에 뜬다. 그럼 그때 다시 쫓으면 되는 거니까. 아, 일, 이 퍼센트는 그때 가서 내가 복구를 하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니까. 내가 이 종목을 스윙으로 갖고 가도 마찬가지. 스윙 종목으로 내가 선정을 해서 들어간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야. 일단 스윙 종목이라도 뭐야. 내가 매수했어. 뭐 구천삼백 원, 아, 구천삼백 원, 구천사백 원 매수했는데 밑꼬리에서 달려서 뭐 구천육백 원은 끝나. 어, 홀딩이지. 어, 홀딩이에요, 홀딩. 단타가 아니야. 단타는 밑꼬리에 일, 이 퍼센트 올, 밑꼬리에 달렸다고 해서 홀짝 팔면 안 돼. 그 다음날 바바박 하고 올릴 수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바바박 하고 올라갈 때 십 퍼센트대 이상 뭐 올라갈 때 그때 가서 익절을 해줘야지. 일, 이 퍼센트 단타는 뭐냐? 일, 이 퍼센트 단타는 뭐 이렇게 일봉상으로 장대양봉이 나오고 있는 중에 분차트 상으로, 어? 자, 뭐, 뭐 이런 걸로 봤을 때 내가 뭐 요런 데서, 요런 데서 잡았어. 요런 데 높게 잡았어. 높게 잡았어. 높게 잡았어. 근데 얘가 한번 딱 올라쳤어. 근데 높은 자리 아니야. 근데 여기서 양봉이 하나 딱 나왔어. 근데 음봉 나오는 것 같아. 탁 매도 쳐가지고 일, 이 퍼센트라는 거야. 일, 이 퍼센트. 왜? 이평선 이격도 많이 벌어져 있잖아. 그럼 얘는 조정을 줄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어중간한 자리에서는 일, 이 퍼센트 단타로, 단타로 대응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 이런 자리에서는 뭐야? 모아가잖아. 그죠? 사천오백 원부터 사천사백오십 원까지 매수하세요라고 하잖아. 분할 매수야, 분할 매수. 근데 얘가 뭐 사천육백 원을 올라가. 매도해? 아니잖아. 내가 안 먹고 말지 사천오백 원까지 버텨볼래.
어렵게 높은 자리에서 어렵게 잡았는데 내가 일 퍼센트 먹고 말아요? 아니잖아. 자리가 다 틀리다는 얘기, 자리. 그러니까 현재 위치가 어디, 어디에 있느냐가 일봉상도 마찬가지고 분차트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어떨 때는 일, 이 퍼센트라도 짧게 먹고 빠져나올 수 있고, 그죠? 그러니까 뭐 라이브 방송 때 보니까는 어, 좀 영상이 길어지네. 어, 이십이 분 넘었어. 가만히 있어봐. 그럼 빨리 넘어갈게. 나중에 얘기하고. <laughs> 이제 열정이 좀 예, 차트 얘기하다 보면 열정이 좀 많아서, 아, 여러분들 좀 수익도 좀 팍팍팍팍팍 구독자분들 좀 냈으면은 하는 바람에서 좀 열정이 좀 많아요. 자, 홈캐스트. 야, 홈캐스트 양봉 나와. 눌러줄 때 매수 한번 해보라고 계속 하잖아. 이십일선, 육십일선 뭉쳐있잖아. 어? 급등은 안 나와도 일단 매수해서 이, 삼 퍼센트, 사, 오 퍼센트 먹고 있으면 야, 그거 장땡이지. 자, 이 종목도 자, 잘 봐. 이제 공부 차원이에요. 공부 차원. 앞점, 고점, 저점, 이 박스 안에서 진짜 무슨 교과서에 교과서, 교과서대로 움직여. 교사, 교과서대로. 어떻게 될지 몰라. 뚫어줄지 아니면은 또 망가질지. 그러니까 홈캐스트 요거 보시고 좀 종목이, 야, 실리콘투 봤죠? 실리콘투 요거 관심 종목, 에스씨엔지니어링 관심 종목, 그리고 홈캐스트. 자, 가비, 자, 파워로직스. 자, 파워로직스. 자, 한번 나 올라갈래 하고 한번 나왔어요. 나 올라갈래 한번 나왔는데 무조건 쫓는 게 아니라, 자, 조정을 줄 건데 조정을 줄지 안 줄지 한번 다음 주부터는 파워로직스 관심을 가지고 육십일선을 가까스로 회복했고 이십일선은 회복을 했어. 일단은 나 올라갈래 하고서 지금 모션은 나왔어. 조정을 준다고 할 때 조정을 어떻게 주는지, 어디서 하락 멈춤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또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파워로직스 한번 집중 있게 한번 좀 보시고, 비츠로테크는 제가 뭐 앞전부터 계속 추적하세요라고 했죠. 자, 요때도 말씀드렸어. 이십일선, 육십일선 목요일날 음봉 만들고 금요, 목, 아, 금요일날 이렇게 양봉 나왔어. 구 퍼센트대. 자, 요 또한 종목, 또한 또 종목 한번 보세요. 이제는 언제, 어떻게 지켜줘야 돼? 여기를 지켜줘야겠지. 이십선, 육십일선을 지켜줘야겠지. 아, 그럼 이십선, 육십선 쪽에 오면은 매수해도 되겠죠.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라는 얘기야. 초보분들은. 막 여기서 빠바박 올라갈 때 잡으면 안 돼. 만약에 안 눌러주면은 잡지 말고, 뭐 올라갈 때는, 그러니까 이게 봐. 여기서 올라, 이제 금요, 금요일날 올라갔어. 올라가면은 단타. 일 퍼센트가 됐건 뭐 이 퍼센트가 됐건 먹고서 잽싸게 빠져나올 줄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눌러준, 만약에 눌러줘. 눌러줬을 때 내가 이십일선 뭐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쪽에 매수했어. 물론 팔천 원이 깨지면 손절을 할 각오를 하고서 들어가야지. 응? 왜냐하면 이렇게 해도 이렇게 계속 빨 수가, 뺄 수가 있잖아. 그럼 빼면 어떻게 돼? 안 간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안 가. 그럼 한 달 동안 안 가고 있다가 느닷없이 이렇게 또 급등 나오잖아. 그럼 한 달 동안 만약에 빠질 때까지 이거 또 기다려야 돼? 아니란 얘기지. 그냥 아예 내려오면은 딱 해고 매수, 무너지면 잽싸게 던져. 올라가면은 그만큼 또 많이 먹는 거예요. 이거 비츠로테크. 그냥 단타 종목, 단타 종목 따로 있고 다 요렇게 좀 움직이니까, 자, 일단 요렇게만 좀 보고 영상이 많이 길어지면 여러분들 또 스트레스 받으니까, <laughs> 자, 오늘 저 또 시월 구일 한글날까지 또, 또 연휴가 또 연, 또 계속 길어지고 있는데, 자, 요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차분하게 공부들 좀 하시고 조금 차트 분석도 좀 많이 하시고 자꾸만 해야 돼. 공부만이 살 길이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이 좀 이상하게 또 강의 영상이 되는 바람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 좀 매매들 좀 잘 좀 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올려드렸으니까 화이팅들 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